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선 동영상에서 그 컴투스홀딩스 자사주 블록딜 매각한 거 그걸 이야기했고, 일단은 그거 하면은 이제 주주도 기분이 안 좋다. 근데 어, 컴투스홀딩스의 현재 상황 그리고 앞으로 진행할 사업 그런 거를 보면은 그래도 이해가 간다. 근데 주주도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근데 그 다음에 아, 컴투스홀딩스가 그 자사주 블록딜을 했길래 아, 위메이드는 자사주가 얼마나 있나 그렇게 받는 보니까 아, 자사주 물량이 한 육백육십이억 정도 있어요. 근데 그렇, 그렇게 보고 아, 끝냈는데 그 영상을 이제 아, 공개하는 와중에서 그 시청자분이 그 지적을 해주셨어요. 위메이드는 자사주와 주식 매수 선택권이 연결되어 있어서 매각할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거를 한번 그 공시로 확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래 이런 걸 할 계획은 없었는데 그냥 말 나온 김에 뭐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호호빵TV 위메이드 자사주와 주식 매수 선택권, 네, 위메이드. 그래서 공시는 이제 뭐 앞에서부터 쭉 훑으면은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거는, 아, 이 공시는 올해, 올해 이천이십일 년 공시 안에서만 네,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월 일일, 이월 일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날, 아, 자사주 위메이드 자사주 주식 처분 결정이 나왔어요. 처분 목적은 아까는 컴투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 자사주를 매각을 해가지고 블록체인에 투자하겠다 그렇게 나왔는데, 여기는 네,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했다는 자기 주식 교부예요. 그러니까 자사주로 주식 매수 선택권 그걸 준 거죠. 오천구백육 주를 줬습니다. 그리고 네, 그때 아, 주식수는 삼십구만 삼천팔백오십오 주, 처분 결정일은 이월 일일. 그러니까 자사주에서 떼서 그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한 직원에게 준 겁니다. 오천구백육 주를. 네, 빨리 넘어갑시다. 삼월 이십구일 날 또 자기 주식 처분 결정 공시가 있었어요. 아, 주식수는 삼백삼 주, 얼마 안 됐는데 처분한 목적은 뭐냐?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 그러니까 직원에게 또 준 겁니다. 네, 삼월 이십구일. 네, 사월 오일 자기 주식 처분 결정 사백일 주입니다. 목적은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 네, 그래서 처, 아, 처분 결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오일. 네, 오월 십칠일 위메이드, 아, 잘렸네요. 자기 주식 처분 결정. 아, 몇 주 하냐면 삼만 팔천칠백육십팔 주. 네, 처분 목적은 블록딜해서 뭐 그게 아니고 자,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 이것도 그 이거 아마 씨이오님한테 준 것 같은데 삼만 팔천 주. 네, 오월 십칠일 날 했고 사월 십칠일 날 또 자사주 처분 결정했습니다. 자기 주식 처분 결정 칠백구 주. 아, 목적은 똑같아요. 주식 매수권 성세, 아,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 네, 사, 유월 십사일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육일 날, 네, 또 공시 있어요. 자기 주식 처분 결정. 네, 처분 예정 주식은 오천백팔십이 주고요. 처분 목적은 또 자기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 네, 그래서 구백, 구월 유일, 구월 육일. 그래서 뭐 앞에 보면은 공시가 훨씬 더 많은데 어쨌든 아, 지금 아, 위메이드 공시를 보면은 올해 자사주 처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자사주 자기 주식 처분 결정 그 전자공시가 있었고요. 목적은 모두 어, 주식 매수 선택권 행사에 따른 자기 주식 교부다. 그래서 아, 이 자사주를 가지고 어, 직원들, 임직원들에게 주식 매수 선택권, 스톡 옵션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이제 뭐 그 컴투스홀딩스 블록딜 해가지고 아, 위메이드도 혹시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 현재 위메이드가 아, 자사주가 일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를 현재가로 하면은 육백육십이억 원 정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건데, 아, 이 지금 위메이드 자사주는 주식 매수 선택권, 직원들의 주식 매수 선택권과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아, 따라서 블록딜 해가지고 처분할 확률은 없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네, 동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아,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위메이드는 자사주 블록딜할 일이 없다. 혹은 매우 적다. 없다라고 합시다. 없다. 네, 그렇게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네.